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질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어제 찍어드렸던 플라즈마 X PT 초고파츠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카트바디를 보시면 알겠지만 무제한이 있는데 기본 파츠예요. 근데 이 사람이 실수를 했어요. 기간제 카트바디에다가 어떤 짓을 해놨냐면 19시간 남은 카트바디에다가 초고파츠를 장착을 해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지금 발생을 했거든요. 이제 본주님은 지금 무의식적으로 장착을 하신 것 같은데, 이분 진짜 땅 칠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멀티도 많이 보여주는 대신에 무부도 좀 보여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 카트바디가 무한부스터 1대장을 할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무한부스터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자, 첫번째 판 빌리지 고가의 질주 달려보도록 할게요. 초고 파츠로는 첫 판이죠. 그리고 이 카트바디는 19시간 뒤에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 솔직히 저도 저런 파츠는 저도 없거든요? 와, 야, 근데 이거 확실히 부스터 길이가 느껴지는데? 이 고파츠 장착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조금 더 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아. 봐봐. 여기 더 나가. 봐봐, 이렇게. 확실히 부스터가 길어. 기존 빌드랑 제가 아까 전에 어제 리뷰를 해드렸을 때 기존 빌드랑 조금 바뀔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너무 길어요, 부스터가. 기존 부스터가 너무 길기 때문에 이 빌드가 조금 변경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구간에 이제 원끌기, 부스터가 길기 때문에 원끌기. 자, 이렇게 가고, 뭐 이런 데는 그냥 쭉 가도 돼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초고파츠를 장착을 해놔도 보이는 건 뭐냐면 게이지 충전량입니다. 게이지 충전량은 진짜 이렇게 숏 pull을 해줘야 돼. Short pull. Short pull 드리블. 아, 뭐야, 왜 안 차? <laughs> 아니 방금 숏 pull인데 차 줘야지 이거는. 자, 이렇게 매우 빠름을, 오, 야, 근데 기록 괜찮게 나오는데? 아까 보다는? 역시 이게 또 초고 파츠랑 달라. 다음 판 해보고 그 다음 무한 부스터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개충은 마이너스 150 그대로입니다. 졌어. 진짜 오늘 뭐 초고 파츠라서 이제 리뷰를 해드리는 것도 있지만, 아니 이분 어떻게 열 몇 시간밖에 안 남은 카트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실 생각을 했지? 그쵸, 내일 없어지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리뷰를 해야 돼요. 내일이면 없어지는 카트입니다, 이거는. 이건 저 어그로 끌고 싶어서가 아니라 진짜 내일이면 없어져요.
오! 와, 이 길어가지고 내 기존 빌드도 막 조금씩 흔들려. 크, 이 안정성 접지력 아주 좋아. 확실히 기존에 저희가 타던 카트바디들보다는 길이가 한 0. 몇 초는 더 긴 것 같아요. 이 체감상으로도. 와, 봐봐. 그리고 소리를 잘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는 파라곤이나 뭐 황금마차들보다는 부스터 소리가 좀 더 길게 나. 그지? 여기 이 소리 자, 살짝 들으면 뭐 하는 거야 여기? 근데 확실히 야, 이거 일반 파츠 때보다 고parts로 장착하니까 좀 분위기가 많이 다른데? 얘는? 야, 확실히 좋아졌어 진짜.
가자.
이번 트랙 코리아 서킷 달리고 그 다음에 무한 부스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트랙에서도 좀 부스터 지속기간을 좀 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자, 가봅시다. 우와! 확실히 뒤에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플라즈마 EXV를 닮은 모양새예요. 뒤에는 좀 뭔가 좀 최신식으로 바뀐 플라즈마 EXV? 아, 역시 이게 no parts일 때보다는 파츠를 꼈을 때가 티가 확실히 나네. 진짜 개길다. 봐봐, 이거 원래대로라면 팀보 걸리는 그건데 부스터가 길어가지고 살았네. 야, 이런 트랙들은 껴도 괜찮겠다. 부스터를 모으기 쉬워가지고. 자, 이대로 쭉. 오, 이런 맵들은 기록도 괜찮게 나와요. 근데 13시간 뒤에 삭제된다고요? 정확히는 19시간 뒤에요. 정확히는 19시간 뒤에요. 아시겠죠? 본주님 이거 오열하신다고요.
이 카트바디는 일단 빌리지 손가락에선 절대 사용 못해요. 자, 이렇게 계속 쭉쭉 질러줘도 부스터가 남아요, 얘는. 와, 야, 개 좋은데? 운동장에서? 오, 야, 근데, 진짜 좋다, 운동장에서 이거. 카트 감도 좋아서 괜찮다. 이제 무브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무브 운하방으로 제가 찾아와 봤고요. 이 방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지속기간을 보려면은 운하만큼 또 확실한 건 없기 때문에. 확실한데? 이게 원래 팀 부스터는 다른 카트바디들끼리 다 똑같아 원래. 근데 얘는 혼자 좀 다른 느낌. 얘 혼자 좀 다른 느낌이야 진짜. 무브 1대장도 뭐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진짜 시청자분들 말대로? 진짜 길거든요? 오, 괜찮네. 한 번도 안 잡혀, 무브 운하인데도. 자, 이렇게 마무리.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전에 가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무한부스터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이! 가봅시다. 이번에는 무한부스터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방이고요. 시청자분들은 뭐 파라곤 그리고 플라즈마 여러가지 종류를 타주셨기 때문에 측정하기 쉽다고 볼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오늘 영상 좀 무브 하시는 분들도 보기 괜찮으시겠다. 왜냐면 오늘 무브에서도 리뷰를 해드리니까. 이게 또 무브 빌드거든요. 이게 무브 빌드. 안녕. 근데 확실히 무한부스터에서도 개인전인데 무브에서 이 정도면 개인적으로 난 길다 생각하거든? 딱 정확하게 한 0. 몇 초는 차이 나는 것 같아. 티가 안 나지는 않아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매우 빠른 팀전으로 보여드렸을 때가 가장 먼저 좀 차이가 나지 않았나. 좀 차이가 크게 났었던 것 같아. 네버 네버. 몸싸움도 세요, 얘는. 웬만큼 몸싸움도 센 친구라. 아, 네, 좀 안정성과 접지력이 받침이 되는 그런 카트바디들은 몸싸움도 기본적으로 뭐 좀 되는 카트바디들이 많아요. 근데 얘는 감속이 쓰레기예요. 이거는 짚고 넘어가자. 감속은 개쓰레기야. 개충이랑. 이게 지금 무브라서 그렇지, 감속이랑 개충은 솔직히 욕 먹어야 돼요. 다음에 나오는 플라즈마 XFT는 아마 게이지 충전량이 엄청 좋은 대신에 부스터 길이가 엄청 안 좋을 거예요. 가자! 자, 오늘의 영상 플라즈마 X PT 초 고파츠 영상을 만나봤는데요. 일단 무한 부스터 전에서도 좋았고요. 매우 빠름에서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부스터 충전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역시나 단점을 보였던 카트바디고, 1대장은 역시나 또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본주님에게 조금 말해드리고 싶은 거는 빨리 타고 싶으면 빨리 타세요. 19시간 남았습니다. 19시간밖에 못 타시니까 빨리 타시길 바랄게요.